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5월 첫째 주에 오후 예배 설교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새벽 기도에는 어떤 말씀을 나누면 좋을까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며 생각하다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열매를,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는 교회와 가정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역시나 첫 번째로 사랑의 열매 맺는 교회와 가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청년 때 소년원에 사역을 다녔던 것을 가끔 말씀드렸었는데요. 여름 사역을 하려고 하면 날짜가 제 생일 날짜하고 이렇게 겹친 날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것을 줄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제 생일이 돼서 케이크를 사가지고 소년원에 들어갔어요. 아이들과 함께 찬양 부르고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나누고 공부하고 쉬는 시간에 저희 밥 모임 할 때 케이크를 꺼냈습니다. 아이들이 소년원에서 먹는 것들이 좀 열악합니다. 군인 아저씨들이 초코파이 좋아하는 것처럼 소년원에 있는 아이들이 단 것을 많이 먹지 못하기 때문에 케이크를 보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근데 제가 거기다가 초를 꽂고 나 오늘 생일이라고 생일 축하 좀 불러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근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반응이 나왔어요. 저는 아이들이 신나게 생일 축하 불러주고 맛있게 케이크를 먹을 걸 상상을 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울먹울먹 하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야, 왜 울어? 생일인데 생일 축하 부르는데 왜 울어? 그랬더니 그 친구들 하는 말이, 자기들 같으면 본인 생일에 다른 사람들 만나서 생일 축하 받고 싶고 다른 사람들 만나서 친한 사람들 만나서 그렇게 함께 시간을 보낼 텐데 선생님은 생일날 자기들 같은 친구들 만나러 와서 여기서 생일을 보내냐고 하면서 약간 감동하는 듯한 눈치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기도할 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기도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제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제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 이 친구들이 받았다면 여기 오지 않았을 텐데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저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가 나왔어요. 무엇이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가? 무엇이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인답게 하고 무엇이 교회를 교회답게 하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원망하는 가운데서 감사로, 애통하고 슬퍼하는 가운데서 기쁨과 찬양하는 자리로 옮겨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사람인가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아멘. 교회는 어떤 사람들인가? 일단 하나님이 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택하시고 세상 가운데서 불러서 거룩하게 하셨으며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사랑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들이 모여서 있는 것이 <clears throat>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들은 그 뒤에 나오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이 사랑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이 따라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4절 말씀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하나님의 사랑받는 교회, 하나님의 사랑받는 가정은 이러한 것들이 오는데 이러한 것들을 행할 뿐만 아니라 거기 위에 다시 사랑을 덧입혀라. 이 말씀은 무엇인가? 제가 좋아하는 고린도전서 13장 3장에 보면 내가 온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천사의 말과 사람의 방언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 이런 말씀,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행실의 그 덧입는 것, 이러한 행동들과 이런 열매들의 원동력이 되는 것이 무엇이 되어야 되는가? 사랑하는 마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흉내내기도 하고 실천하기도 하지만 그 이유가 하나님의 사랑받기 때문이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선한 의도로 혹은 선하지 않은 의도로 이런 것들을 흉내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런 선한 일들을 행하고 또 이러한 선한 일들을 행할 때엔 또 사랑으로 덧입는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사랑 안에서 자라가야 하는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을 사랑해 주셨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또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 직후에 다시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clears throat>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라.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 계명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하늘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의 몸을 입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친구를 위해서 죽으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너희가 나의 친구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친구를 위해서 죽어줄 수 있는 사랑이 정말 큰 사랑인데 너희는 나의 친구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그날 밤에 잡히시고 그 후에 고초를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에게 큰 사랑을 보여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았고 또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주님이 주신 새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라는 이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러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 그런 교회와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방금 전에 읽었던 그 말씀에 다 나와 있습니다. 먼저는 긍휼입니다. 불쌍하게 여겨주는 마음입니다. 주일날 예배에 늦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긍휼한 마음이 없으면 선생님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전도사나 교육자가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얘들아, 예배에 늦으면 안 되지. 일찍 와야지. 하고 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긍휼한 마음이 있으면 <clears throat> 이런 말이 나옵니다. 주중에 공부하고 학원 가고 이렇게 하느라 힘든데 주일 아침 이렇게 일찍에 쉬고 싶은 마음 누르고 예배 자리로 나와줘서 너무너무 고맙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들이 있으면 예배 그렇게 드리면 안 되지 하고 혼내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예배 자리에 나와서 조금이라도 말씀 듣는 척 해주고 찬송 입 조금씩 벌리고 율동도 해달라고 하면 조금씩 해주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서로에 대해서 긍휼이라고 해서 막 되게 불쌍하게 여기고 막 이런 마음이 아니라 측은하게 여기고 고마워해 줄 수 있는 마음도 긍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우리가 선을 베풀어야 될 사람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가지는 것이 전 자비라고 생각합니다. 자비는 막 불쌍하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을 돕는 그런 마음뿐만 아니라 자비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또 격려의 말을, 칭찬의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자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오는 말씀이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이 있습니다. 겸손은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유한 것은 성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오래 참는 것은 상대방에 대해서 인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넘치는 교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이러한 것들이 넘치는 여러분들의 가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큰 소리가 날 리가 없습니다. 원망의 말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모두가 즐겁고 화목한 그런 교회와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하는 것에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사랑을 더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말해야 합니다. 제가 아버지 학교를 할 때 저희 세대는 그렇지 않은데 저희 윗세대의 부모님들은 좀 부부 사이가 사랑 표현에 조금 서툴렀나 봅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 학교 할 때 이제 아내를 초청해서 아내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고 또 사랑한다는 편지를 써주고 또 아내의 발을 씻겨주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부부가 그 시간에 막 너무 어려워하는 거예요. 제발 사랑한다고 말 한마디만 해달라고 하는데 도저히 간지러워서 뭘 말을 못하겠다고, 그거 꼭 말을 해야 하냐고, 근데 제발 좀 말 좀 해봐달라고. 그래서 다른 분들의 이제 강요에, 선생님들의 강요에 의해서 이제 사랑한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내분이 막 우시는 거예요. 왜 우냐고. 나 우리 남편한테 사랑한다는 말 처음 들었다고. 아니, 사랑하니까 결혼했고 사랑하니까 같이 데리고 살지, 그걸 꼭 말을 해야 하냐고. 그런데 이 아내분이 그 남편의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에, 되게 무뚝뚝하게 하신 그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져서 엉엉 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건 표현해야 합니다. 근데 꼭 말로만 표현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용서하는 말씀 나옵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사랑의 결정판은 용서입니다. 사랑의 가장 큰 드러나는 행위는 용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용서는요, 사랑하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다. 말로는 용서해도요, 계속 그 앙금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면 용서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십자가에서 비난하고 힐난하는, 저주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용서의 기도를 하신 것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시고 계신가를 반대로 더 잘 나타내 주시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용서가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신다라고 마태복음 6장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서로에 대해서, 누군가 나에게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먼저 용서해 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상대방이 나에게 용서해 달라고 미안하다고 먼저 말해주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에라도 우리는 먼저 마음으로 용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마태복음 18장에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합심하여 할 때에 이 합심이 어떤 마음인가 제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가 하나 되어 기도할 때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능력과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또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에 대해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서로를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런 우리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 불러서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바울 선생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처럼 행동하고 그 모든 행동 위에 사랑을 덧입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것을 먼저 깨닫게 하여 주십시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날마다 느끼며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과 그 사랑의 빚진 자로서 사랑의 빚을 갚아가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사람들과 이웃들과 교회와 나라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긍휼과 자비를 베풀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서로를 용납함과 용서할 때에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온전한 하나를 이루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시고 복된 우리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